새만금을 동북아 경제의 중심으로 만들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선언에 맞춰 관련 법령 개정과 기본계획 변경이 추진됩니다. 어제 쏟아진 갑작스러운 우박으로 순창과 고창 일부 농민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해 면적만 백이십 헥타르에 달합니다. 대학 축제가 연예인 콘서트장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연예인 섭외를 위해 주류업체에서 후원금까지 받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요즘 대학 축제에 연예인 콘서트가 빠지지 않는데요. 수천만 원의 출연료 부담은 대부분 주류업체 후원에 기대고 있습니다.
낭만과 열정의 대학가 축제가 상업 문화에 변질되고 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지난주 축제가 열렸던 도내 한 대학교. 유명 가수의 노래에 플래시로 화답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마치 콘서트장을 연상케 합니다. 이 학교에서는 사흘간의 축제 기간 내내 모두 다섯 팀의 연예인을 초청해 콘서트를 열었는데 섭외비로 쓴 비용은 무려 구천만 원에 달합니다.
는 부가세랑 부가세 포함해서 삼천삼백만 원, 오천만 원이 넘어가요. 도.
학생들은 이 엄청난 비용을 어디서 충당했을까? 연예인 공연장에 맥주와 소주를 형상화한 삼 미터 남짓의 대형 광고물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학생들이 운영하는 주점에도 한 주류업체의 제품 현수막이 빠짐없이 붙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마시는 술도 같은 주류업체의 제품. 연예인을 섭외하기 위해 학생들이 주류업체에서 후원금을 받고 그 대가로 축제 현장을 홍보의 장으로 내준 겁니다.
삼천구백만 원, 사천만 원까지는 저희 교비로 이렇게 진행을 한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나머지 비용을 다 이제 기업 후원해줬거든요.
학생들의 재치와 열정이 가득하고 사회 문제를 해학적으로 담아냈던 젊음의 축제가 상업문화에 점령당하면서 축제 문화의 재정립 필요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
오랜 가뭄 끝에 모처럼 비 소식이 있었죠. 그런데 반갑지 않은 우박까지 쏟아졌습니다. 가뜩이나 시름이 깊던 농가들은 예기치 않은 우박 피해가 반복되면서 속이 타들어갑니다. 보도에 한범수 기자입니다.
백 원짜리 동전만한 굵은 우박이 눈앞을 가릴 정도로 세차게 쏟아집니다. 수확을 앞둔 담뱃잎은 때 아닌 우박에 갈기갈기 찢겨나갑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순창과 고창 일대에 지름 사 센티미터의 굵은 우박이 사십 분가량 떨어졌습니다.
비닐하우스는 구멍이 나기 시작하고 모든 작물에 특히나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매실하고 담배 밭에 가는데 그냥 막 다 무너지는 거예요.
때 아닌 우박으로 수확을 불과 열흘 앞둔 매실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낙과했고 고춧잎은 모두 상해 수확이 불가능해지면서 한 해 농사를 아예 망쳤습니다.
이번 우박으로 순창과 고창의 백이십여 농가에서 축구장 스물다섯 개 크기인 십칠 헥타르의 논밭이 훼손됐습니다. 주로 봄과 가을에 발생하는 우박이 갑작스럽게 내린 이유는 계속된 더위로 따뜻해진 공기가 상공에 남아있던 찬 공기와 만나 대류작용이 활발해졌기 때문입니다.
지상에서 오 킬로미터 상공에 영하 십이 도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남하하고 지상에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만나면서 강한 연직 불안정이 형성되어 우박이 발생하였습니다.
가뭄과 일손 부족으로 고통받는 농촌에 우박이라는 악재까지 겹치면서 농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범수입니다.
전라북도의회 삼성 새만금 양해각서 엠오유 조사특별위원회는 내일 팔 차 회의에 당시 행정부지사였던 정헌율 익산시장을 증인으로 불러 삼성 측의 새만금 투자 타진 이후 불과 며칠 만에 협약을 전제로 진행된 협의와 행정 절차 등 의문 내용을 질문할 예정입니다. 특위는 그러나 함께 증인 출석이 요구된 김완주 전 도지사는 출석 요구서를 받지 않고 있어 출석 여부가 불투명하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국가 주도의 새만금 개발 방침을 밝히면서 후속 대책이 주목됩니다. 전라북도는 안정적인 예산 지원이 가능하도록 관련 법령과 기본계획 변경에 착수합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새만금 사업 지원 의지는 어느 정권보다도 구체적이었습니다. 청와대 정책실을 중심으로 본인이 직접 챙기겠다고 거듭 강조했고 속도감 있는 사업 추진도 약속했습니다.
동북아 경제 허브, 특히 중국과의 경제협력 중심지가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새만금입니다.
특히 민간 투자로 용지를 매립한다는 기존 방침을 뒤집고 국가 주도로 신속히 매립을 완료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대통령이 이처럼 새만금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를 표명함에 따라 전라북도는 법령 개정 등 세부적인 후속 대책에 착수했습니다. 먼저 매년 일정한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일조 원 규모의 특별회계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새만금 특별법에는 특별회계를 만들 수 있다는 조항이 있지만 아직 국가재정법에 명시되지 않아 법 개정이 시급합니다.
매년 예산 확보하는데 매우 힘든 부분이 있고 얼마까지 해야 된다는 보장이 안 되니까 새만금 특별회계 같은 걸 만들어서 하게 되면 법적으로도 보장이 되고,
현재 농생명 용지를 제외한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용지를 민간 투자로 매립하도록 돼 있는 새만금 기본계획도 국가가 주도한다는 내용으로 변경이 시급합니다.
마스터 플랜을 바꿀 부분은 바꾸고 보강하거나 상세해야 할 부분은 해야 되고 뭐 이런 절차들을 밟기 위한 세부 계획들을 수립하는 것이 지금 가장 시급하게 할 일들입니다.
국제공항 등 필수 인프라 조성 역시 기본계획에 누락된 것이 적지 않아 전라북도는 조속히 기본계획 보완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
현재 새만금 개발은 국토부 산하 외청인 새만금 개발청이 맡고 있는데 그동안 각종 개발 사업과 예산 확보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여 전라북도와 갈등의 골이 깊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바다의 날 선언으로 대통령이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전북 출신 김현미 의원이 국토부 장관에 지명되면서 전라북도와 개발청 간의 긴밀한 공조도 가능해져 새만금 개발에 탄력이 더해질 전망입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최근 확정된 정부 부처의 전북 관련 내년도 예산은 오조 육천억여 원으로 당초 전라북도가 요구한 칠조 천억 원에서 대폭 삭감됐습니다. 특히 정부의 강력한 신규 사업 억제 기조로 신규 사업은 삼백여 건에 칠천, 칠천억 원 이상을 요구했지만 백여 건 천억 원 반영에 그쳐 전라북도는 기재부와 국회 통과 과정에서 일조 원가량 예산 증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과수농가가 갈색 날개 매미충이라는 해충 방제의 골머리를 앓는데요. 약품 대신 해바라기를 보급했더니 효과가 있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나방처럼 생긴 해충들이 온 마을에 가득합니다. 나뭇가지와 이파리마다 시꺼멓게 달라붙어 흉물스럽기까지 합니다. 여름철에 발생해 가을까지 활동하는 갈색 날개 매미충입니다. 여린 가지를 골라 알을 낳아 수확률을 떨어뜨리는 데다 수액을 빨아먹어 나무를 고사시켜 농가의 속을 썩이고 있습니다.
전년도의 수확에 비해서 절반 이상이 수확량이 줄고 방제할 방법조차도 모르고 굉장히 그 애로점이.
약재를 뿌려도 인근에 숨었다 다시 나타나 방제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재작년 백오십사 헥타르였던 해충 발생 면적은 해마다 늘어 지난해에는 천이백여 농가가 칠백 헥타르 가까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해바라기 방제법이 도내에서 처음으로 도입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해바라기가 당도가 높고 줄기가 연해 갈색 날개 매미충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다는 점을 이용한 겁니다. 약재를 흡수한 해바라기에 갈색 날개 매미충이 붙어 수액을 빨아먹으면 자연스럽게 방제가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무주군은 밭 주변에 심을 수 있도록 해바라기 만 천 본을 농가에 보급했습니다.
이 과실나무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는 것을 교란시키기 때문에 해바라기를 이용한 방제 방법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방제 효과가 입증될 경우 도내 전역에 점차 보급될 전망이어서 해바라기가 과수 농가의 시름을 더는 특효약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소풍 같은 영화제를 표방하는 제오 회 무주 산골 영화제가 내일 오후 여섯 시 반 무주 등나무 운동장에서 개막식을 시작으로 닷새간 삼십 개국 칠십이 편의 영화 상영과 부대 행사를 이어갑니다. 배우 박철민과 김혜나의 사회로 진행되는 개막식에는 유현경을 비롯한 사십여 명의 배우와 감독이 참석하며 가수 한영애의 축하 공연과 개막작인 레게이나 필름 흥부 상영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군산대학교가 개교 칠십 주년을 맞은 가운데 나희균 총장은 성원을 보내준 구성원과 지역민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군산 사범학교를 모태로 출발한 군산대는 천구백구십일 년 국립종합대학교로 승격된 이후 일곱 개 단과대에 네 개 대학원을 갖추며 지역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농축수산물과 서비스 요금의 강세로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전달에 비해 영 점 이 퍼센트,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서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품목별로는 수박이 사십 퍼센트 오르는 등 농축수산물이 연간 삼 점 삼 퍼센트 올랐고 보험료가 이십 퍼센트, 음식점 소주값이 육 점 사 퍼센트 등 개인 서비스 요금도 이 점 사 퍼센트 올라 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송하진 지사를 비롯한 비수도권 열네 개 시도지사와 국회의원들로 구성된 지역균형발전협의체는 오늘 새 정부의 지역균형발전 정책 방향 모색을 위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에스오씨 건설 방안과 차등적 지역 재정 지원 방안, 혁신도시 시즌 투 계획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소규모 영세기업이 저렴한 임대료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형 공장이 전주에 건립됩니다. 전주시는 팔복동 전주 첨단 벤처단지에 오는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의 연면적 만 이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아파트형 공장인 지식산업센터를 짓기로 했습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